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엘지 트윈스로 트레이드로 오게 된 내야수 천성호입니다. 그날 퓨처스 경기가 취소가 돼가지고 이제 점심 먹고 한시 운동 스케줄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점심 딱 먹으려고 하는데 그 전에 뭔가 느낌이 좀 계속 저를 부르더라고요. 점심 먹기 전에 감독님께서. 그래서 일 군 가나 했는데 근데 이 엘지로 가게 됐다 하자마자 그때 식당에 선수들이 다 있었는데 다 일 군 가는 줄 알고 막 쳐다보고 있다가 가서 바로 동환 형이랑 형들한테 가서 저 엘지로 가게 됐습니다. 하니까 다 놀래가지고 저도 놀라기도 했고 트레이드 되자마자 전화 오셔가지고 등록된다고 하니까 더 떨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엘지 트윈스라는 팀은 항상 강한 팀이었고 상대하면 좀 어려운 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오- 와서 제가 더 많이 배우고 더 성장하면은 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딱 되자마자 서- 저한테 카톡으로 어서 와 이래가지고 <laughs> 계속 와서도 같이 룸메이트 했는데 왜 너랑 나랑 여기 이러고 있는 게 믿기지가 않다고 지금 꿈 같다고 막 계속 본혁이 형이 그러더라고요. 올 줄 몰랐는데 와가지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저 극아이입니다.
그러는데 정작
극아이. 아, 근데 저는 외향적으로 생각하는데 진짜 정말 내향적이고 친해지는데 좀 오래 걸리고 했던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. 다른 팀 옮기 여기 엘지 오면서 아 빨리 적응하고 친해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오늘 경기하니까 다 형들도 많이 도와주고 동생들도 응원해주고 하니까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성주 선수 구칠 라인이 하나 있어서.
영찬이 네, 코치는 네, 좀 더 좋은 선수가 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고 응원해주시면 그에 맞는 플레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